벌써 맛있어, 벌써 맛있어. <laughs> 와, 더워. 오케이. 오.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랍스타 불닭 크림 파스타. 너무 오랜만이야. 자, 일단 그럼 먹기 전에 콜라부터 따고 갈까요? 아, 면을 먹어봐야 되는데 벌써 맛있어, 벌써 맛있어. 슉 담아서. 아, 너무 맛있다. 요 앞에 소스가 많이 있으니까. 아, 소스. 오케이. 아. 음. 아. 아, 너무 맛있는데? 전복도 소스에. 어우.
자, 면을 어머 어머, 새우랑 같이. 아, 아, 일단 새우. 와, 아, 미쳤다. 와, 약간 돌도 말고 싶은데 미쳤다, 미쳤어. 여기다 올려가지고. 아, 어, 너무 맛있어. 내장 착착착착착착착 떨고. 오, 이렇게 소스 비벼서. 어. 비벼줘. 내장이랑 같이 쫙 떠서 할라피뇨 착 올려서. 음, 어, 음.
가리비도 하나 살짝 올려서. 음. 아, 아, 가리비 앞접시 담아. 게도 알을 떨어내줍니다. 음, 짭조름해, 짭조름해. 아, 음, 아, 새우 올려서. 음, 와, 와. 근데 왜 크림 파스타 먹는데 땀이 나냐? 너무 맛있어. 음. 와, 더워. 와, 엄청난데? 근데 너무 맛있다. 아, 이탈리안 레스토랑이 따로 없네.
아, 소스. 음! 이야, 미쳤어, 미쳤어. 오늘 이렇게 랍스타가 들어간 불닭 크림 파스타를 먹어봤는데요. 여러분들 레스토랑 갈 필요 없습니다. 집에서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땀나.